어, 대표님, 혹시 뭐 좀 특이한 차 없나요?
음. 특이한 차?
네.
어, 특이한 차. 이런 거? 페라리?
아, 어,
<laughs> 한 이억 정도? 어, 이억이 뭐야, 이거 한 삼억? 이 정도?
아, 이런 거 말고 너무 비싸니까 좀 실용적이면서 특이한 차.
아, 이런 거 말고? 음, 아, 실용적이고 좀 특이한 거. 어, 따라와 보세요. 실용적이면서 특이한 차가 있지, 그럼. 실용적이면서 특이한 차. G바겐. 실용적이잖아. <laughs> 특이하잖아.
아,
어, 특이하지 않나? 이거 저기 안 그래도 이렇게 이쁘고. 그럼. 아, 알아, 알아, 알아.
아, 예. 예.
아, 아, 그치, 그치. 어. 실용적이고 특이한 차. 아, 바로 이런 거지.
아,
포르쉐, 박스터. 특이하잖아. 어, 특이하지 않아? 이거 굉장히 이거 많이 보기 힘든 디자인 아니야? 빨간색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런 거.
좀 그래도 좀 가격이 실용적이, 실용적이고.
음. 가격이 실용적인 걸 뺐구나. 이 정도면 실용적인데 우리 피디님도 충분히 살 수 있잖아. 풀할부로. <laughs> 풀할부로.
아,
아, 네. 실용적이고 좀 특이하다. 아, 내가 요즘에 우리가 또 안녕 마이카에서 그런 차 요즘에 많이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대박난 저희 컨텐츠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삼십만 뷰 교육 지금 조회수를 막 향해 달리는 바로 그 브랜드.
아,
바로 시트로엔 씨포 포카, 어, 씨포, 아, 지금 자꾸 씨포라고 하니까 좀 약간 욕 같지 않아요? 그죠? 예, 씨포 피카소, 그랜드 피카소 일 점 육 비에이치디아이 인텐시브.
인텐시브.
잡아. 이름부터 어때? 우리 잡아. 그랜저 소나타. 평범하잖아. 비엠더블유만 오 시리즈. 평범하잖아. 이름부터 자 들어봐. 그랜드 씨포 포 피카소 일 점 육 비에이치디아이 인텐시브. 이거 특이한 특이해.
특이해요.
특이하지? 외우기도 힘들어. 다시 한번 얘기해봐. 리바이벌. C.
씨포 피카소, 아, 그랜드 피카소, 아, 그랜드 씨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랜드 씨포 피카소. 예, 이름만 해도 한참 걸린다. <laughs> 근데 이 차는 이름만 특이한 게 아니에요. 따라와서 보면 일단 외관에서 풍기는 아우라가 이게 뭔가 미래에서 온 차 같지 않아요? 뭔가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에 딱 느낌 들지 않아요?
어, 맞아요.
뭐 휠하고 이런 전면부 이런 거 비슷하고 뒤에 보면은 이 차 떠오르면 막 그런 거 있을 텐데 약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요번에 저희 스타리아 나왔을 때 막 디자인 장난 아니다, 막 혁신적이다 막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 전에 이천이 차는 십육 년도 시월 달에 최초 출고된 십칠 년도인데 이천십육 년 불과 벌써, 어, 어, 칠 년 전에 이 디자인 벌써 나왔어요. 그리고 키로수 팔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 완전 무사고 신조차.
어,
자, 근데 뭐, 뭐 디자인에서는 뭐 사실 뭐 이 정도면 저는, 어, 굉장히, 어, 디 피디님이 놀라실 줄 알았는데 피자님이 하나도 안 놀래. 왜? 벌써 쇼츠를 찍었기 때문이지. <laughs> 그래서 놀랍지 않아. 자, 근데 일단 안에 한번 실용 한번 타보세요. 한번 실, 이거는 실내를 타봐야지 알, 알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 타는 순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일단 뭐 버튼 시동 이건 딱 있는데, 제가 그때 설명 씨 포 가서 했는데 이거 계기판 장난 아니죠.
어? 어.
E클래스, 벤츠 S클래스 이거 따라 했어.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진짜 진짜 리얼 진짜 너무 비슷하죠.
와,
근데 여기에 끝판왕, 아, 저, 저건 뭐냐면 정말 특이한 거는 이 기어 레버 보이세요?
귀여워.
요게 파킹, 리어, 중립 이거예요.
어,
요거, 요거 있죠. 요거에서 요거를 당기는 거예요.
어,
<laughs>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거. <laughs> 야, 이거 재미도 좀 있고 이거 너무 재밌어 이거.
오, 어,
아, 그리고 너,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거 나가는 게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오,
이거 진짜 우주선 없는 거야. 약간 앞에가 이 창이 보이세요? 보이시면 이 창이 아, 앞에가 이렇게 쭉 밑으로 깔렸거든요. 이렇게 쭉 밑으로 깔려갖고 개방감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어, 맞아요.
여기 A 필러 쪽에 이거 창 보이세요?
이것도 뚫어놔가지고.
개방감 장난 아니에요.
어,
여기에다가 지금 위에 보면은 이게 지금 예, 보여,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아, 이거 진짜 이 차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어, 잠깐만. 야, 이거 스크린이 없네. 아, 이거 자르자. 스크린이 없다.
이 소리만 좀 없으네.
선루프 하나, 둘, 셋. 자, 일단 여기는 썬루프가 아니라 이렇게 개방감 있게 문루프로 이렇게 딱 열려 있습니다. 와, 이것도 너무 특이하죠? 그리고 거울이 이제 일, 이 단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여기 조그만 큰 거 하나 이게 룸미러가 있고요.
우와,
요거는 그냥 바로 뒤에 보이는 이제, 이제 승객들 보이는 그 딱 그런 거고, 인포테인먼트 이렇게 딱 돼 있어요.
뒤에,
어, 여기에 딱 열면 여기 수납 공간, 이야, 이 유에스비가 이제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보이시죠? 이야, 여기 하나, 둘, 요쪽까지 이렇게 딱 돼 있고, 여기 이런 시크릿한 이제 비밀 공간 딱 있고요. 전자 파킹 여기 쪽에 파킹 브레이크가 여기 있어요.
오,
이렇게, 이렇게 열면 좀 이것도 좀 특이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 수납 공간, 여기 약간 카니발 느낌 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
혹시 특이하게.
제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한번 우리 피디님 같이 한번 해보시죠. 아니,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 제가 운전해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운전이. 아, 이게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가는데 드라이브 딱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간자 이게 자동으로 브레이크 열면 털 풀립니다. 요거 천육백 씨씨밖에 안 되고요. 요거 디젤입니다. 여기 이제 속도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보통 우리가 익숙한 부분이 이쪽에 계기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계기판이 여기 없어요.
어, 맞아요.
여기 없어가지고 계속 저도 찾았어요, 계기판을. 근데 가운데 이게 딱 뚫려 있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조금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조금 어 운전할 때 조금 더 이게 저는 편할 것 같긴 해요. 처음에는 어, 어 이제 이제 처음에 저도 어, 테슬라 하고 했을 때 이거 좀 불편했거든요.
뚫었어요.
이렇게 전자계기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거 나중에 되면 이거 진짜 이게 더 편해요. 타보시면 알아요.
이게 훨씬 더, 그리고 이, 나 일단, 일단 기어가 진짜 대박이야. 이거 이거 너무 대박이야. 뭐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요. 카메라 화질도 엄청 잘 나옵니다. 당연히 뭐 그 수반되는 뭐 오디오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하죠. 뭐 블루투스라던가 차선 뭐 이런 파킹 센서, 뭐 오디오 이런 거 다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시, 지, 아, 저는 이게 지금 시운전을 왜 해보냐면 차가 이 정도 크잖아요. 피디님 옆에 탔을 때 승차감이 어떤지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아, 일단 운전은 핸들링도 되게 괜찮고 지금 브레이크, 그 지금 엑셀링 봤는데 이 디젤 맞는데? 어, 디젤 느낌 잘 안 나요. 이거, 어, 그죠, 그죠.
조용한데, 생각보다.
지금 저 되게 조용하죠.
네, 되게 조용해요.
핸들링이 생각보다, 저 원래 푸조가 핸들링이 할 때 굉장히 좀 여성분들이 좀 뻑뻑해서 좀 싫어할 수 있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이거 되게 편, 이거, 이거 보면 보이죠?
어,
보이죠? 보이죠? 한 손으로 제가 이렇게도 되게 굉장히 편하게. 아, 물론 뭐 푸조 핸들링 해도 저는 좋아합니다만 이거 되게 운전하기 되게 편하더라고. 이거 거기 이제 여기 팔걸이가 이렇게 내리는 거. 우리 이거 또 언제 생각나냐? 카렌스죠. 카렌스 느낌. 이게 그러니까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프랑스의 카렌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프랑스 애들이 우리나라 거 따라한 거야 이거. 근데 이제 이런 썬루프나 이런 건 조금 어, 좀 특이하긴 한데 독특하죠 여기. 자, 그, 예.
아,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이십 정도 나온단 말이죠. 연비가 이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매뉴얼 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이쪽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할 수 있게끔 크루즈 컨트롤이 딱 이게 설정하게끔 딱 되어 있고요. 누르면, 야, 이것도 되게 특이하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거, 이거 제가 이거 핸들 버튼 이거 딱 누르잖아요. 누르고 여기 보여주면 꺼져요.
아, 눈 아프니까.
어, <laughs> 이게 또 진짜.
어, 센스가,
잠깐만 켜집니다.
어,
<laughs> 너무 너무 좋은데? <laughs> 아, 난 이거 너무 너무 괜찮은데 진짜? <laughs> 아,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 저 이런 거 너무 좋아. 자, 키로수 이렇게 해서 서비스 이렇게 돼 있고, 아, 이제 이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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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할 수 하라 하라고 얼마만큼 남았는지 이거 체크. 저, 저 이제 이천이백 킬로미터 뭐 이런 거 설, 설정하면 되죠. 그다음에 이제 그거 어 또 아까 눌렀을 때 뭐였냐? 어, 좀 기름 없다 뭐 이런 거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는 어, 이게 좀 제가 계속 적응이 안 되는 게 이게 이쪽에 있잖아요. 이게 계속 아 이게 버튼이 링컨 차는 여기 있고 막 이게 있잖아요. 계속 이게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 여기 그때 여기 이렇게 가야지 <laughs> 저기 되거든요. 이게 좀 적응이 잘 안 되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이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하고 좀 옵션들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stop and go네요. 뭐 stop and go 있고, 어, 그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오, 이게 이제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거, 차량 설정할 수 있는 거죠. 무드 라이트라던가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설정할 수 있겠고, 아마 매뉴얼 책자 이쪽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매뉴얼 책자는 없네요. 매뉴얼 책자는 없고, 이거는 음, 어, 오케이. 네, 차 그냥 이거 편집하고 나가자. 자, 바로 이 열, 이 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팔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자, 일 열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 열하고 트렁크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 같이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이 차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열인데요. 이 열 지금 시트 공간이 보시게 되면은 이 정도로 넓습니다. 지금 굉장히 하나, 둘, 세 명, 제가 이제 이쪽에 두 명, 세 명까지 앉더라도 이게 약간 완전히 독립으로 세 명 앉도록 원래 이렇게 붙이는 게 많잖아요. 가운데 열 같은 경우에는 일자 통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아예 독립으로 해가지고 일, 이, 삼 단 이렇게 해놨어요. 헤드레스트도 다 이렇게 독립으로 딱 이렇게 해놓은 게 또 있고요. 시트도 굉장히 특이한 게 이게 약간 문양도 이게 나중에 이제 이게 서기 한 이천오십 년 돼서 우리 먼 미래 애들이 이걸 봤을 때 이제 어 옛날 사람들 이런 걸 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니면 그때 갔을 때도 이 디자인이 어색하지 않다면은 잘 만든 거죠.
음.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선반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컵홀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이쪽에가 이제 송풍 또 조절할 수 있는 거, 몇 단 조절할 수 있는 거 여기 딱 돼 있어요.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우측에 햇빛 가리개 이렇게 해서 해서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도 이렇게 외국 유럽 차들이나 푸조나 이런 시트로엥 차들이 웬만하면 이런 옵션들이 기본으로 다 탑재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런 거 좀 빨리 보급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좀 합니다. 자, 뒤에 이제 트렁크 공간 볼게요. 트렁크 공간을 보면, 아이고. 자, 트렁크 공간, 어, 파워 트렁크는 아니네요. 보면은 그쵸, 뒷좌석에 조그만하지만 두 개의 열에 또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두고 여기를, 이건 아직 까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야, 예. 정말 특이하죠. 즉, 이 차는 칠 인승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칠 인승 모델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드리고 싶습니다. 보기에도 약간 그 우리나라 미니밴 이런 스타일이면서 딱 봤을 때 실용성 칠 인승. 근데 물론 칠 인승까지 다 타기는 좀 어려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다섯 명 정도 타시면 딱 맞는데, 거기에다가 디젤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여러분들 장거리 가더라도 유류비 면에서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 그리고 이름 자체가 피카소라고 해서 이게 피카소를 줘 영감을 좀 많이 얻었나 봐요. 그죠? 피카소. 그죠? 그러니까 이름을 피카소로 쓰지 않았을까. 이게 저작권법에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 회사가 피카소의 저작권을 샀는지 그것까지 잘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에, 아, 뒤에는 약 한 사십 퍼센트, 앞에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씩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한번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트. 어, 나와요? 어, 헤드라이트 딱 나오고, 이쪽에 이제 엔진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카툭스 보신 분들은 아마 이 디자인이 조금 익숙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엔진음 천육백 씨씨.
저는 딱 그 요즘에 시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연비 잘 나오고 실용적이면서 좀 독특한 디자인의 바로 대명사, 바로 시트로엥 회사의 씨포, 아, 그랜드 씨포 피카소 차량입니다. 아, 저도 좀 발음하기가 좀 어렵네요. 그래서 이, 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분들이 딱 어울려요. 아, 에스유브이 사고 싶은데 에스유브이는 조금 성에 안 차고, 왜냐면 에스유브이가 좀 비싸잖아요, 요즘에. 그렇다고 해서 막 최신형 막 이런 팰리세이드 사자니 이건 너무 막 사천만 원, 삼천만 원 하니까 좀 그렇고, 그렇다고 수입차 웬만한 거 좀 사자니 너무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는 디자인 같은 건 너무 비싸고, 막 예를 들면 큐 파이브, 뭐 지엘이 이런 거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수입차면서도 실용적이면서 좀 화기애애하게 잘 얘기하고 막 이런 차, 바로 이 차입니다. 전번에 그래서 아마 그 차가 저희가 그렇게 조회수가 많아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나, 뭐 욕도 되게 많이 써주긴 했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쨌든 욕도 관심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의 차 씨포 포카소, 아, 씨포 피카소 차량이었고, 포카소래. 네, 이 차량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